줄게. 예전 폭 갔어? 아야 나이스.
뭐야?
뭐야 B쇼 들어갔어? B 들어갔네.
나이스. 2층 뚫었.
2층 뚫은 거야?
한 명 잡았어.
First kill.
형 하나, 형 B 입구 조심하래. 1층 1층. 한 대.
응, 다운. 스나 하나 저거 A 있던 거 아니야?
내 거 봐줄게. 한 명 2층에서 대기하고 있을까?
나 설대. 나 설대야. 아 뭐야 어디야? 어디서 죽었어 나? 보여주나? 아쉽구만.
아니 어디야?
<laughs> 형 고생했어. 골드 못 가겠네. 씨발. 꼬라지가. 언더 필. 덥더비 아빠 피 50이야. 50 아래. 덥더비 아빠 다운. B방 다운.
B방 왔다, B방 왔다, B방 왔다.
B방 하나 다운이야.
개구리다.
저 형 가라고. 내리막. 내리막 다운.
아니야, 지하 있잖아.
내리막. 라스트 내리막. 적배 쪽으로 내리막 다운. 아 나이스야 형 멋있어.
넘어갔다.
형 2층. 2층 하나 다운. 적배 다운.
미션 성공.
지금 폭을 잘 못 가네.
아, 뭐야, 나 창 내려갔어. 아, 씨.
아 뭐야 정면 개구리가 아직도 있어? 정면 개구리야. 아 미친 정신병 있는 거야? <laughs> 아니
형 말도 웃기다.
뭐야 이 형!
뭐?
고생했어 형. 나이스 나이스.
일방 있어요. 일방 딱.
어 개구스나. 우와 멋있어 멋있어. 이 형 멋있어.
오, 이 형 쌍권총 좆대네. 안젤리나 졸리 같은데 이 형? 형 좀 보여주는 편인가? 아 씨발 보여주긴 뭘 보여줘 씨발, 그치? 이 형. 다음 판에 이기자 형들. 고생해. 나이스. 이겼다. 고생했어 형들.
Headshot.
적배 다운. 머나 다운. 고생했어 형들. 와 누나 한 판 남았어. 한 판 남았어. 씨발 한 판 남았어. 왜? 나이스 형들 고생했어. 승급전이다. 누나 나 승급전이야. 처음 와봤어. 와 3판 2승. 저 형 잘하누. 나이스. 와 골드야. 누나 나 골드 됐어. 골드야. MVP까지 가져가는 골드. 아 씨발 탈출이지 실버. 우와. 나이스. <laughs> 아 오케이.